안녕하세요, 부남입니다. 이번에도 또 신제품이 나와가지고 자, 소개를 한번 드릴까 합니다. 야, 농심에서 자, 신라면 볶음면 나왔어요. 이야, 이 추억이 상당히 좋은데 한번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부터 붓고요. 어이구야, 물부터 붓고, 자, 불 올리고, 어우, 지금 더운데, 야, 자, 그러면 야, 신라면 볶음면 일단 뜯어서 일단은 개봉을 하게 되면, 야, 이 면이 나와요, 면. 그런데 생각보다 상당히 얇아요. 기존의 신라면의 그 면발하고는 한 반 정도 얇아요. 그리고 와, 야, 분말 수프. 야, 분말 수프. 그리고 뭐야 또 조미유. 예, 조미유 수프고, 그 다음에 후레이크. 야, 건더기 수프. 이렇게 되겠습니다. 물 끓는 대로 바로 끓여서, 예, 하도록 할게요. 얘가 물 600ml 넣고, 그 다음에 2분간 좀 이제 이 뭐냐 후레이크를 넣고 2분간 끓이면 돼요. 그리고 나서 뭐 볶든지 비비든지, 예, 그렇게 되죠. 일단은 조리법 나온 대로 그냥 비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끓는데 바로 이제 면 풍덩, 후레이크, 자, 이렇게 끓여 볼게요. 일단은 어우, 보시기도 딱 진짜, 이야, 이 참 신박합니다. 일단 야, 추억이 돌아. 추억이 아주 돋아요. 자, 이렇게 놔두고, 자, 그럼 끓여서 2분이니까 어우, 상당히 참 끓이는 시간이 빨라서 좋긴 한데, 자, 그러면 막간을 이용해서 이제 영양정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양정보. 자, 총용량 131g, 600칼로리에요. 나트륨 1390mg, 그 다음에 탄수화물 84g, 당류 9g, 지방 25g, 트랜스지방 빵, 포화지방 10g, 콜레스테롤 5mg 미만, 단백질 10g, 칼슘 141mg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야, 참 빨리빨리 진행하니까 벌써 끓기 시작하는데, 자, 2분간 끓이라 그래서 2분간. 그런데 얘는 왜냐면 그냥 비벼서 드실 분은 한 2분 정도 끓이시면 딱, 2분간 끓이면 딱 맞는데, 얘를 비비지 않고 볶아서 드실 분, 물 딱 따라내고 4스푼, 물 4스푼에서 5스푼 남겨놓고 이제 볶아서 드실 분은 한 1분 한 40초나 1분 한 1분 40초가 딱 적당할 것 같아. 예. 왜냐면 한 20초 정도 볶아야 되니까. 예. 아, 참. 면발이 상당히 얇은데, 야, 일단 이 플레이크 건더기 스프가 생각보다 튼실해요. 기존에 뭐 이런 거보다는 다른 라면에 비하면 건더기가 괜찮네. 파도 막 큼직큼직 해가지고. 아, 자, 불 끌게요. 불 끄고. 자, 오늘은 비벼서. 자, 딱 끓이게 되면, 자, 이렇게 돼요. 자, 국물 제거한 상태에서, 자, 이제 스프를 넣어요. 자, 분말 스프 먼저 넣어주고, 그 다음 계속해서 조미료를 넣습니다. 아, 조미료가, 오. 자, 이제 한번 비벼서, 자, 비벼볼게요. 자, 일단 조리법에 나와 있는 대로 그냥 비벼서, 볶지 않고 비벼서 지금 하고 있어요. 자, 비비게 되면, 자, 요렇게 딱 요렇게. 자, 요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면발은 뭐 빨리 끓였으니까 이래요. 일단 쫄깃해. 얘는 오래 끓이면 안 될 것 같아. 예, 금방 끓이니까 매콤합니다. 예? 일반인이 드시기에는 좀 매울 수 있어요. 야, 이 참 추억이 새록새록 돋습니다. 야, 이 라면을 먹으니까 일단 단맛이 강해. 그러니까 매콤달콤인데 달콤함이 팍 이제 일단 달콤함이 팍 먼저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매콤함이 쭉 와요. 야, 푸라면. 자, 이 후레이크가 그리고 후레이크가 생각보다 튼실해요. 오, 볶음면 중에서는 후레이크가 괜찮은 것 같아. 이게 4,080원인가? 네, 제가 인터넷에서 11번가에서 4,080원에 산 것 같아요. 배송료가 3,000원 붙어요. 뭐 신제품이니까, 신상이니까. 네. 더워. 참 역시 요거.
야, 이번 집도 이사를 했는데 참 에어컨이 딸려. 예. 설치를 못했습니다. 아, 전기가 그냥 차단기가 떨어져서 여지없이 그냥 또, 야, 이 상당히 메리트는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좀 이 맛을 비유하자면 이 뭐냐, 라볶이, 애매한 라볶이 있죠? 고추장이 좀 들어간 달콤한 고추장이 들어간 그런 라볶이, 그런 맛이 나요. 기존에 뭐 신라면으로 이제 라면 볶기를 이제 볶아서 볶음면을 해 드신 분들은 약간 다소 실망하실 수가 있어요. 예. 그런데 뭐 먹을만 해요. 예. 그렇다고 맛이 아예 없는 건 아니야. 예. 야, 이거를 참 볶아서 먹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이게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볶아서 먹느냐, 아니면 그냥 저처럼 금방처럼 비벼서 먹느냐. 야, 아우, 다 먹었다. 야, 일단은요, 일단 볶아서 먹는 거하고 비벼서 먹는 거하고 맛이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이 볶아서 드실 분들은요, 조리법대로 라면 이제 다 끓이고 나서 물을 한 4스푼 정도 남겨놓은 다음에 볶아서 소스 다 넣고 볶아서 드세요. 그렇게 드시게 되면 약간 단맛이 좀 나면서 나중에 뒤에 매콤함은 나중에 확 올라오는데, 그냥 이렇게 비벼서 드시면요, 매콤함하고 달콤함 같이 오는데 매콤함이 좀 더 빨리 와요. 오랜만에 참 추억 돋는 이 신라면 볶음면을 먹어봤어요. 익히 뭐 신라면 볶음면을 이제 기존에 신라면 스프에서 볶음면을 해서 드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좀 약간 아쉽다라는 거. 왜냐면 고추장하고 그 다음에 달콤함이 좀 이제 고추장, 달달한 고추장을 넣어서 약간 넣어가지고 그 비벼먹는 스타일이 같은데, 뭐 나름 뭐 메리트 있다고 봐요. 예. 볶음면 나왔으니까 한 번씩 먹어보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아, 자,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나중에 또 신제품 나오면 바로 먹어보고 또 솔직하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Bunam Uncle였습니다. 나중에 또 뵐게요.